오늘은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가 왜 후손에게 내려오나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성경 이야기입니다. 하느님은 첫 번째 인간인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그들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하느님과 함께 평화롭게 살 수 있었죠. 하지만 하느님께는 단 하나의 규칙이 있었습니다. 주 하느님께서는 사람에게 이렇게 명령하셨다. 너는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에서 열매를 따 먹어도 된다. 그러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서는 따먹으면 안 된다. 그 열매를 따먹는 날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처음에는 이 약속을 잘 지키며 살았지만 뱀이 하와를 찾아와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너희는 결코 죽지 않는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 너희 눈이 열려 하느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될 줄을 하느님께서 아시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창세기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하와가 이런 뱀의 말을 듣고 열매를 바라보니 너무나 먹음직스러워 보였습니다. 결국 하와는 선악과를 따서 먹었고 아담에게도 주어 그도 그것을 먹고 말았습니다. 이 작은 행동은 단순히 과일 하나를 먹는 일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아주 큰 잘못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느님을 믿고 순종해야 했는데 그 대신 뱀의 말을 듣고 자기 욕심을 따랐던 거예요. 이로 인해 그들은 하느님과 멀어지게 되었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죄와 고통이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일이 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에게도 영향을 미칠까요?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아담과 하와가 단순한 개인이 아니라 모든 인류의 조상이라는 점입니다. 그들은 우리 모두를 대표하는 존재였기 때문에 그들의 선택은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마치 한 회사의 리더가 잘못된 결정을 내려서 그 회사 직원 모두가 피해를 입는 것과 비슷한 거죠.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자 인간의 본성 자체가 변해버렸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느님과 가까운 관계를 맺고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죄가 들어오면서 인간은 하느님과 멀어지고 고통과 죽음을 겪게 되었죠. 그리고 이 변한 본성이 후손들에게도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가톨릭에서는 원죄라고 부릅니다.
원죄는 우리가 스스로 잘못을 저질러서 생기는 죄가 아닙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원죄의 영향을 받으며 하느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상태로 태어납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는 죄를 짓고 싶은 경향이 생기게 되죠. 예를 들어 어릴 때 누군가에게 거짓말을 하거나 친구 것을 탐내는 행동을 하는 것은 누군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하게 되잖아요. 이런 모습이 바로 원죄의 영향입니다. 하지만 하느님은 이대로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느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셨고 원죄로 인해 깨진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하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죠. 예수님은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 죄값을 대신 치르셨습니다. 예수님의 희생 덕분에 우리는 다시 하느님과 가까워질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카톨릭에서는 세례를 통해 원죄를 씻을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세례를 받으면 하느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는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물론 세례를 받더라도 우리가 죄를 지으려는 경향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하느님의 은총 안에서 노력하면 점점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는 단순히 잘못된 행동은 벌을 받는다는 교훈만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 그리고 하느님의 도움 없이는 죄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동시에 이 이야기는 하느님의 끝없는 사랑과 용서를 알려줍니다. 하느님은 우리가 죄로 인해 고통받는 것을 바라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고 세례와 성사를 통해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십니다. 이렇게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는 단순히 슬픈 비극이 아니라 하느님의 사랑과 희망이 담긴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약함 속에서도 하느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언제나 구원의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이것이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위로와 희망입니다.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